우리는 교육 공동체가 모두 만족하는 민주적인 학교 문화 조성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런 노력은 학생자치회 선거, 학교 협동조합 운영에서 다른 학교와 차별화됩니다. 학생구성선거위원회가 모든 과정을 맡아 진행한 학생자치회 선거는 후보자 토론회를 라이브 방송으로 진행하는 아이디어로 모두 참여하는 선거를 만들었습니다. 이런 경험은 학생자치 능력을 증대시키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에는 충북 지역 최초의 학교 협동조합이 있습니다. 학교, 교사, 학부모가 설립한 협동조합이지만 온전히 학생 주관으로 운영되며 그 수익금으로 학생 복지와 지역사회 연계 사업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공로로 올해 청주 환경대상을 수상하였습니다. 이외에도 학생, 교사, 학부모라는 교육 3주체가 모여 학교의 다양한 문제에 대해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이를 학교 운영에 반영하는 3주체 소통 토론회는 민주적 학교 조직 문화를 조성하였습니다. 학교 급식 서포터즈 운영을 통해 식자재 선정과 식단 구성에 학생 의견을 충분히 반영시킵니다. 대부분의 식사가 학교에서 이루어지는 학생들의 급식 만족도 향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활동을 통해 우리가 학교의 주인임을 느끼며 민주시민으로서의 자질을 몸소 배우고 있습니다. 우리 학교는 서로 함께 만들어가는 공동체 활동을 지향합니다. 매 학기 진행되는 수학체험전은 새로운 지식을 어떻게 붙여 재미있게 표현할까 고민하면서 수학에 대한 흥미와 자신감을 증가시키며 해마다 성장하는 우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밤샘 독서 캠프는 학교에서 깊은 밤까지 함께 책을 읽고 토론하며 초청 작가를 만납니다. 책을 읽는 재미, 깊어지는 사고뿐 아니라 친구와 함께 잊지 못할 추억까지 남길 수 있습니다. 청운컵 대회, 운동장을 가득 채운 학생들의 응원과 우승을 향한 뜨거운 열정은 우리 모두를 하나로 만들고 학교를 넘어 분평동을 달아오르게 만듭니다. 하나의 주제를 정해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학급 특색 프로그램은 학급의 단합을 도모하고 미래 사회에 필요한 핵심 역량을 키우는 좋은 기회입니다. 한 해가 끝나갈 무렵 매점 앞마당에서 열리는 교정음악회는 숨겨진 끼와 아름다운 선율을 통해 우리를 표현하는 또 다른 이야기입니다. 가을의 토의 한마당은 우리 주변의 문제를 함께 고민하며 서로의 생각을 나눕니다. 이런 활동을 통해 우리는 더불어 살 수밖에 없다는 평범하지만 중요한 사실을 알아갑니다.
우리 학교는 학생들이 스스로 성장할 수 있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거꾸로 수업, 주제별 탐구 수업 등은 학생들이 호기심을 가지고 지식을 탐색하며 배움의 주체로 서게 합니다. 학생들이 서로 배움을 나누는 두레 학습 멘토링은 학습에 대한 고민을 나누며 학습 능력뿐만 아니라 교우관계에 있어서도 한층 더 성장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관심 교과의 심화 및 융합 주제를 탐구하는 나도 선생님 프로그램을 통해 스스로 배우는 기쁨을 만끽합니다. 선생님들도 전문적 학습 공동체를 꾸려가며 교수학습, 인성교육 등 다양한 분야에서 고민을 나누고 탐색하며 이를 교실 수업에 적용합니다. 학생들은 동아리 활동을 통해 자신의 역량을 키워나가고 있습니다. 동아리를 조직, 운영하는 과정을 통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미래 인재로 성장합니다. 모의 유엔 활동으로 우리의 시야를 세계로 넓혀 국제적 문제에 대한 각국의 입장을 이해하고 분쟁이 아닌 함께 해결해 가야 한다는 글로벌 공동체 역량도 기르고 있습니다. 창업 아이디어를 현실에서 해결해보는 창업 페스티벌은 실물 경제에 대한 현실감을 체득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우리 학교 럭비 선수단은 각종 경기에서 우수한 수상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학교는 선수들이 최고의 실력을 갖춘 선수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하고 운동과 공부의 균형을 통해 건강한 사회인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학업 역량 강화에도 많은 노력을 합니다. 스스로 선택하여 스스로 배우는 과정, 그 안에서 우리 충북고 학생들은 오늘도 더 크게 성장합니다. 우리 학교는 2학년부터 과목 선택권을 학생에게 보장하는 학생 선택 중심 교육 과정을 운영합니다. 학과 탐색, 전문 직업인 특강 등 다양한 활동으로 자신의 진로 선택과 진학에 도움을 주는 교육을 제공하고 학부모 진로 아카데미를 통해 학생 진로 진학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가정과 학교가 공유하고 함께 고민하는 장을 마련합니다. 교육과정의 다양성 확보를 위해 노력합니다. 선택 과목을 다양화하고 공동교육과정의 운영을 통해 학생에게 다양한 선택 기회를 제공합니다. 2020년 150여 명의 학생이 공동교육과정에 참여하여 스스로 진로에 대한 자기주도적 학습자로의 성장을 이끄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2019년부터 운영되는 행복씨앗 학교는 학생 주도 활동을 통해 문제 해결력 및 공감, 연대의식을 갖춘 민주시민의식을 가진 학생 성장을 이끌었고, 올해부터 운영되는 국제문화사회융합 특성화학교 스마트 창의융합 특성화학교는 인문학적 상상력, 과학기술 창조력을 갖춘 창의, 융합형 인재 양성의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2020학년도 졸업생 서울대학교 수의학과에 재학 중인 성은모입니다. 다양한 활동들 중에서도 특히 동아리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다양한 실험을 하고 그리고 각종 세미나 같은 것을 진행하면서 진로에 대해 확신을 가질 수 있었고 그리고 다양한 진로에 대해 탐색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점들 때문에 동아리 활동이 가장 기억에 남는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충북고등학교는 수시로 대학 가기 좋은 학교인 것 같습니다. 수시로 대학을 가기 위해서는 좋은 성적과 좋은 활동들이 필요한데 충북고등학교에서는 이 두 개 다 모두 가능합니다. 성적 같은 경우에는 다른 학교와 마찬가지로 노력을 하면 좋은 성적을 얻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활동 같은 경우에는 다릅니다. 충북고등학교 같은 경우에는 같은 활동을 하더라도 그 결과가 더욱 좋습니다. 왜냐하면 선생님들의 열정적인 도움과 학교의 좋은 지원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희 충북고등학교에 오시면 좋은 친구와 선생님, 그리고 다양하고 재밌는 활동들을 하면서 후회 없는 고등학교 생활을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충북고등학교로 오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고등학교 학생회장 김재원입니다. 저희 충북고등학교는 학생이 행복한 학교, 학생들의 도약을 적극적으로 지원해주는 학교, 충북 최고의 명문고 충북고등학교입니다. 저희와 함께 하시지 않겠습니까?
목표 대학이 서울대라고? 오케이. 야, 너도 충북고만 할 수 있어.